청구 취지상으로는 언제 돈을 빌렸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이천십오 년 오월 이일이 원고의 주장에 따르면 원고, 그 원고와 피고가 약정한 기한이 만약 대여금이라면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까지는 갚는다라고 약정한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청구 취지를 봤을 때. 그죠? 그래서 이 기한을 그 넘어서도 주지 않으니까 소장을 접수했겠죠. 소장을 접수하고 제가 기존에 몇 번씩 그, 그려드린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원고가 법원에 소장을 내고 낼 때 소장 부본 피고가 한 명이라면 한 부를 더 붙인다고 했습니다. 왜? 법원이 피고에게 소장 부본을 송달하기 위해서. 그럼 소장을 접수하고 소장 부본이 송달된 날까지, 송달된 날까지, 접수와 송달 부본 일자가 송달된 날까지, 이때 이자가 연 이십사 퍼센트, 문득 매우 큰 이자라고 생각이 들죠. 어? 그 부분에서 바로 말씀을 드리고요. 아무튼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부터 만약 갚지 않으면 피고는 원고에게 연 이십사 퍼센트의 이자로 돈을 주기로 약정했다라는 것을 청구 취지로 보면 알 수 있는 거죠. 오월 일일부터 그래서 소장 접수 시까지는 연 이십사 퍼센트. 아까 월 이 퍼센트라고 했죠. 그리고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 다 갚을 때까지 연 십오 퍼센트. 왜? 여기에는 소촉법이 적용되니까. 사실 이게 인용된 얘기긴 하지만 이쪽 이자가 더 많다면 사실 이렇게 규정될 이유는, 그 기재할 이유는 없죠. 다만 이 청구 취지에서 저희가 이제 추출하기 때문에 그 청구 취지로 그 추출할 수 있는 사실관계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이 이행기였던 것 같다. 이 이행기 이후에 이자가 월 이 퍼센트로 해서 약정을 했던 것 같다. 그리고 소장이 접수가 된 이후로 그 다음 날부터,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십오 퍼센트라고 한 것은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의 규정이 있어서 연 십오 퍼센트라고 규정된 것 같다.
연 만약 이십사 퍼센트라고 했다면 저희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양 원고와 피고 간에 이, 저희 나라에 이자제한법이라고 있어요. 이자제한법. 양 당사자 간에 돈을 빌려주거나 돈을 받으면서 이자를 약정할 때 연 삼십 퍼센트, 연 오십 퍼센트, 연 칠십 퍼센트 약정해도 상관없죠. 근데 법에서 일정 이율 이상은 받지 못하도록 제한을 해놨어요. 그래서 그 제-, 제한을 넘어가면 무효입니다. 받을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연 오십 퍼센트, 너무 크죠? 연 오십 퍼센트 약정을 했어요. 그래서 연 오십 퍼센트를 달라고 청구취지에 기재를 했습니다. 그러면 그 담당하는 재판부에서 주문을 낼 때 이자 제한법에 규정된 이율을 넘는 부분은 무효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원고의 청구는 인용할 수가 없다. 기각한다. 이렇게 그, 이, 이, 그 판결문의 이유 부분에 기재를 해요. 아무튼 이자 제한법에 이자 제한법이라는 것이 있고 이자 제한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율을 넘기게 양 당사자가 합의를 하더라도 그 넘는 부분은 무효다. 그리고 현재 이자 제한법의 한계로 삼는 이자가 연 이십오 퍼센트 있고요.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이자, 이율을 또 제한하고 있는 데가 대부업법, 약칭, 뭐 정식 명칭은 대부업 등의 등록 및 금융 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이죠. 거기에는 연 이십칠 점 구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넘는 부분은 뭐 일정 부분, 일정 부분이 아니라 그 넘는 일부 부분은 무효로 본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이율을 높게 잡아도 재판부에서 다 인정해 주지는 않는 거죠. 뭐 사회상규에 반한다라고도 어, 명시를 하죠.